자, 힘입어서 파도 타기 한번 갑시다. 이 층, 이야! 다 다시 하나, 둘, 셋, 이야! 우리 일 층도 질 수 없다. 앞에서 뒤로 하나, 둘, 셋, 이야! 잠미나미나 에헤 와카와카 에헤 잠미나미나 장가레와 하나와 잠미나미나 에헤 와카와카 에헤 잠미나미나 장가레와 하나와 잠미나미나 에헤 와카와카 에헤 잠미나미나 장가레와 잠미나미나 에헤 와카와카 에헤 잠미나미나 장가레와 This time for Africa. 나 오늘 나 오늘 멤버들 안 불러. 나 오늘 멤버들 안 불러. 그냥 나 혼자서 내 뒤에 그 setlist 내가 다 하고 말 거야. 어? 각자 춤이 가장 보고 싶은 멤버 이름으로 하나, 둘, 셋. 강형호, 강형호 씨가 큰 것 같은데? 자, 그럼 잠미나미나로 와카와카로 불러주세요. One, two, three, four. 잠미나미나 에헤 와카와카 에헤 잠미나미나 장가레와 하나와 잠미나미나 에헤 와카와카 잠미나미나 장가레와 하나와 와 와카와카 에헤 잠미나 오우리 잠미나미나 장가레와 잠미나미나 에헤 와카와카 에헤 잠미나미나 장가레와 하나와 장미나 미나 에에 와카 와카 에에 장미나 미나 장가레와 하나와 아하.
아, 민규 씨 괜찮아요?
민규가 누구냐?
아, 교주님 괜찮으세요?
네 용안이 아주 밝구나.
아, 감사합니다.
자네는 오늘 내 계좌에 백 원만 넣어도 된다.
아, 복채가 백 원이에요?
그럼 그럼 나는 땀이 아니노라. 이게 공기에 있는 수분이노라. 자네는 불이 많아. 자네는 불이 많기 때문에 그 옆에 불이 있어야 하느니라. 둘이 같이 손잡고 있거라. 손잡고 있거라. 손잡고. 자네는 같이 뒤로 가자. <laughs> 자네는 다음 후계를 이어받아도 될 상이야. 나랑 아주 똑같이 생겼구나. 호호! 웃으면 안 됩니다. 웃으면 안 됩니다. 그래, 자네는 어, 그 자네 멤버 중에 조민규라는 귀인을 잘 만났노라. 응. 그 계좌로 오백 원만 넣거라. 우리는 대박소문이라.
와. 이 곡 안 골랐으면 어쩔 뻔했네. 이 곡 안 하면 어쩔 뻔했어. 아.
하, 정말 저는 어, 우리 민규 씨가 아니라 교주님도 정말 대단하시지만 여기 모이신 이 신도님들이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어, 예?
들었어요?
어, 어, 저 들었어요.
월드컵 들었어요 진짜.
와.
여기 그 야외 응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체육관에 모여서 응원하는 거. 진짜 월드컵 현장인 줄 알았어요.
다음에 경기장에서 해야 되려나 봐요.
지금 약간 그 옛날 개그 콘서트 보면 마지막에 나와줘요 수다맨 뭐 이런 거랑 뭐 왕비요 그래서 뭐 정경일 forever 뭐 이런 게 했던 거 있잖아요. 그 마지막에 등장하는 뭔가 최, 최고의 뭔가 캐릭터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뒤집어놨습니다.
정말 항상 그렇지만 이 무대 이후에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형들 곡 이야기해줘야 돼. 어, 어.
아!
아, 아 진짜 까먹고 있었어요.
아, 맞아. 제가 솔, 솔로곡을 했었죠. 아주 정말 먼 과거의 일인 것 같았어요. 네, 어, 저희가, 저희가 형호 씨랑 저랑 솔로곡을 또 저희도 했었습니다. 어, 저부터 좀 말씀드리자면, 저는 숀 멘데스라는 가수의 There's Nothing Holding Me Back 이라는 곡이었어요.
네.
어, 정말 이 노래 부를 때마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막 뛰어 하고 막 뭐 하고 막 소리 지르고 제가 마이크 건네드렸을 때 막 같이 불러주시고 할 때마다 진짜 막 전율을 막 느끼고 정말 희열을 느낍니다. 정말 직진남의 사랑을 어, 노래하는 그런 곡이었습니다.
어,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이제 There's nothing holding me back, 땅땅땅 이거 할 때는 이제 다 같이 즐기니까 막 환호성이 나오는 거 알아요. 근데 중간에 막 환호성이 나오는데 그건 왜 그런 거예요?
네.
아, 저도 진짜 궁금했어요. 와, 뭘 도대체 뭘 하시길래 약간 발성이 이렇게 나오는지 저희가 볼 수가 없으니까 뒤에서.
함성이 없거든요. 네, 뭘 했길래 그렇게 함성이 나온 거죠?
그 이 절 아, 저, 저.
뭐였죠? Naked가 아니죠? 뭐예요?
Just picture everybody naked.
아니, 형님 옷을 벗으셨어요?
아, 아니요, 그냥 그냥 이렇게 뭐 어깨만 어깨만 살짝 드러냈을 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와, 근데 지금 방금 진짜 단추 하나가 무슨 버튼인 줄 알았어요.
오, 고맙습니다.
딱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와.
네, 어 그리고 저 솔로곡도 있었지만 그 뒤로 아 전주가 나오자마자 그냥 막 와 했던 곡이 있었잖아요.
어, Teeth라는 곡이었고요. 오늘은 특별히 좀 치과의사 컨셉으로.
어, 굉장히 또 독특한 매력이 있었어요.
어, 아, 덴, 파란색 dental 마스크까지 있어서 완벽했는데 그걸 오늘 보였습니다.
제가 오늘 뒤에서 그, 그 살짝 봤는데 저는 그런 느낌 들었어요. 뭔가 이 의사 복장이 연구원일 때 그런 모습이고 이걸 벗어서 던져, 나 이제 연구 안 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니죠.
네.
옷이 짧았으면 좀 기, 처음에 깃발처럼 <laughs> 보일 건데 이 기니까 난 이것도 했는데 여기서 내 얼굴을 계속 감싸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뭔가 막 좀, 아, 구해줘 막 약간 이런 느낌.
네. 아.
멋있게 보는 거예요.
아.
아우, 저희는 보면서 얼마나 조마조마했는지 몰라요. 형우가 이렇게 아 저거 안, 벗, 안 벗었으면 어떡하지? 그러면 지금 형우가 상상하던 그림은 저게 아닐 텐데.
아, 맞아. 벗어지지가 않았어. 옷이 약간 작았어요.
그랬을 텐데 뭔가 이쪽을 벗어났다가 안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저게 왼손이 잘 빠져야 될 텐데 이거 걱정 정말 많이 했어요. 뒤에서 보면서.
아, 그래서 왼손은 잘 빠지던 거예요.
아.
저 기억이 없어요.
그렇군요.
아, 민규 씨 준비됐대요. 이제 나오셔도 됩니다.
네.
오버해지신 것 같아요?
어, 저는 뭐 이 안에 있는 그 뭐랄까요? 좀 어떤 모든 것들이 다 훑고 지나간 느낌이랄까요? 어느 분이 이렇게 훅 지나가셨어요. 저는 하나의 매개체일 뿐이에요. 예. 저는 이 훑고 지나가신 분들 통해서 여러분들이 길을 팍! 그런, 그런 가수가 되는 게 꿈입니다.
어, 그럼 이미 꿈을 거의 이루신 것 같은데요?
예. 아, 저는 너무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저를 봐주시는 분들도 좋은데 제가 즐거워요. <laughs> 아니, 너무 재밌으니까.
그게 보여요.
예.
절대 평소에 볼 수 없는 그 환희에 찬 표정과.
근데 너무, 나 이거 할 때 너무 좋잖아. 어, 아, 그냥 제가 뭐 서울대 입구에 그 댄스 교실이나 이런 게 많거든요. 예. 그, 거기서 한번 이렇게 이런 거를 같이 좀 이렇게 강습을 받으면서 같이 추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너무 얘기가 다른 데로 훑고 지나갔죠?
아, 누구한테 주자고 하신 거예요?
네?
본인이 주겠다고?
제가 가면 다 같이 가야죠.
주고?
네, 그럼요. 제가 나중에 우리 멤버들이 춤을 잘 못 춰요. 그래가지고 제가 꼭 그 춤 선생님을 붙여가지고 같이 한번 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레슨 받고 싶은 선생님이 있어요.
어, 어떤 선생님이죠?
그 레노 선생님이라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레논.
아, 레돈, 레돈 쌤?
레논 선생님, 레논 쌤.
레논 쌤?
그 유튜브에 그 한사랑 산악회 하시는 그분께서 어, 부캐로 또 이제 그 춤 선생님 하시는데 어 굉장히 감명 깊었거든요.
네. 예.
그 이제 약간 그런 이런 춤을 추시는데 스텝을 밟으시는데 굉장히 어, 강렬했습니다.
오. 예. <laughs>
뭐라고요? 아, 비슷해, 비슷해.
어, 저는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절도 있는 아주 멋진
비슷해요.
오.
춤이었어요. 어, 이분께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그럼 그 즉석에서 호흡을 한번 맞춰보세요.
One, two, 차, 차, 차 이렇게 해볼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One, two, three, fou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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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까지.
어, 하마터면 입 맞추실 뻔했어요.
아, 그런가요?
어, 입이 마주칠 뻔했어요.
아, 좋아요. 언젠가는 뭐 이런 춤도 배울 날이 오겠죠?
네, 그럼요.
그렇죠.
그럼요. 포레스텔라가 이렇게 수원 콘서트를 매진하는 날도 왔는데요. 예. 아유, 기쁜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아니, 진짜 멤버들 너무, 너무 섹시하고, 어떻게 섹시하다는 단어밖에 안 나오지? 너무 섹시하고, 너무 멋있고, 너무 멋있는.
할 말 없어서 그러시는 건 아니죠?
우리 다른 수식어 없어요?
아, 우리미는 카리스마.
오.
국화. 국화. 어차피 우리 또 형우 형이 멋짐, 멋짐.
그, 형우는? 형우 씨. 멋진 본인.
본인, 나는 춤바람. 아, 이렇게 다른, 어쨌든 이렇게 다른 색깔의 네 명이 어떻게 모였는지도 궁금한데 <laughs> 이렇게 모여서 한 곡에 뭔가 이 네 명이 다 보일 만한 그런 곡이 딱 있으면은 세계 재패는 금방이에요.
그렇죠. 예. 네. 오.
할 수 있죠. 할 수 있습니다. 오 년이 지났는데 제가 미끼 꼬임이 넘어가지고 그냥
어, 세계 재패는 어, 어느 정도 걸릴 것 같지만 어, 어, 그래요. 아무튼 어, <laughs> 한국에서 수원 콘서트는 매진을 시켰다.
아, 벌써 저는 일단 한국에서 우뚝 섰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그리고 내년에는 꼭 월드로도 한번 가보면 좋겠어요.
아, 진짜.
이 이름이 진짜 중요한 게 우리 앨범 이름이 월드 트리니까 분명히 세계에 뿌리를 내리는 날이 내년.
내년에는 꼭 미국 가면 좋겠어요. 꼭 미국 한번 가면 좋겠어요. 미국.
저는 어디든 비행기만 타면 좋아요.
저, 저도. 아, 그렇죠.
네. 제주도도 있고 비행기 탈 수 있는 데가.
좋아요.
아무튼 이렇게 네 명이 딱 모였던 곡이 딱 하나, 하나가 딱 있는데 바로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텐데 지금 이 열기, 일어서 있는 열기 그대로 다음 곡까지 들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다음 곡 보헤미안 랩소디 들려드리겠습니다.